네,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이촌동의 동아그린아파트와 현대한강아파트의 재건축이 이슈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유튜브로 찍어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시는 분이 아무도 안 계셔서 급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저는 공인중개사 8회 시험 합격자입니다. 자랑 같은데요. 여기 보면은 공인중개사 연도별 접수자, 응시자 합격률이 있는데 1회에서부터 쭉 지금 2002년 33회까지 지금 와 있네요. 합격자가 지금 한 50만 명 이상 이렇게 되고 있네요. 그리고 한 30%에서 20%의 합격률을 이렇게 보이고 있고, 접수자 대비로는 이제 한 20%, 어떤 경우는 12%도 좀 있네요. 근데 저는 8회거든요. 자랑 같아서 8회인데 1970, 저는 이게 이제 공인중개사가 처음 1회 때 응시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합격률이 79%가 돼가지고 66만 명이 나오는 걸 보고, 아, 이거는 앞으로 좀 이 자격증으로서는 크게 매력이 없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보지 않고 있었는데, 1회 이제 준비는 했다가 시험은 안 봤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세월이 좀 지나서, 아, 이것도 이제 우리 부동산 거래하는 데에 일조를 하는 직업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겠구나 해서 마침 응시를 했는데 그게 8회예요. 1995년이니까 지금부터 몇 년입니까? 약 30년 전인 거죠. 예. 그래서 젊었을 때 잠깐 이제 직장 다니면서 공부를 좀 했는데, 그해 보니까 7만 명이 접수를 했고 4만 2천 명이 응시를 했는데, 응시는 이렇게 되고요. 그런데 그해 1000명, 1100명 됐어요. 그래가지고 응수자 대비, 접수자 대비는 1.5고 응시자 대비는 2%여가지고 사법시험보다 더 조금 됐다. 그 당시 사법시험이 한 1000명 됐었죠. 이렇게 됐었는데 응시자는 훨씬 더 적었겠죠. 그러니까 응시율이 높았을 텐데, 그래서 좀 프라이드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보시면, 아, 요즘도 한 해에 한 2만 명씩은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상당수 많은 부분들이 2만 명씩 늘면은 공인중개사 자격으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보통 열게 되면은 몇십 년 할 수 있는데 이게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늘어나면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들고, 그렇다고 해서 합격자를 너무 시험을 어렵게 해서 합격자를 줄이면 또 건전하게 들어가야 될 선순환이 또 안 되니까 좀 문제가 될 것 같기도 하긴 해요. 그래서 이것도 좀 고민스럽기는 하겠더라고요. 우리 지금 이제 공인중개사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 또 이렇게 이제 워낙 많이 뽑아두니까 뭐 전세 사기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이렇게 공인중개사들이 개입이 돼가지고 공인중개사의 어떤 명예라든지 직업의식에 이런 쪽에 좀 손상을 주는 그런 분들도 좀 계시는 것 같아서 중개사 협회나 이런 쪽에서 이 응시 합격자를 어느 정도 배출을 해야 될 것인지 좀 고민을 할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시험은 합격했지만 이 중개 업무에 전속하지 업으로서 생각하지 못하고 잠시 잠시 일하다. 공인중개사가 예전에는 대부분 남자였는데 요즘은 다 여자로 다 바뀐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남자의 직업이 있고 여자분들이 부업으로 이렇게 하시는 걸로 그렇게 좀 바뀐 것 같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이 뭐 중개 사고에 대한 어떤 법적인 책임이라든지 보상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더 제도적으로 완비가 되기를 저도 공인중개사의 일원으로서 해봅니다. 이제 이번에 이제 이촌동이 이제 이촌 2동이에요. 서부 이촌동이라고 하는 곳인데 동아그린 아파트와 현대한강 아파트를 연합으로 해서 재건축을 해라 하고 서울시가 이촌 아파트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 및 지구단위 계획 결정안에 대해서 열람 공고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계획안에 따르면 이제 가장 특징적인 게 뭐냐면은 현대한강, 동아그린 그리고 잔여지가 통합으로 재건축을 진행하면 준주거로 해서 종상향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 공공기여는 이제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지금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가 이제 철로가 있어요. 용산이고 이쪽으로 쭉 내리면 한강 철교고 노량진으로 가는 쪽이고요. 여기 이쪽에 이제 현대 아파트가 앞쪽에 이 병풍처럼 세 동이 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아그린이 서 있고 이쪽에 강변 강서 아파트가 있는 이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 업무 단지가 개발이 되면 이쪽은 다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쪽이. 아니면 요 아파트들을 어떻게든지 개발을 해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얘기는 이전에 이제 한번 있었다가 지금은 많이 사라졌고 이번 계획이 사라졌어요. 이번 그러면은 요 아파트들은 그대로 두고 여기만 개발을 해서 이 입구로서 활용한다는 그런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 서울시의 생각이 이쪽이 없는 거에 대해서 아쉬움이라기보다는 좀 의구심이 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자연 개발하도록 지금 이쪽에도 보면 건축 허가가 계속 나가지고 이 빌라 같은 거를 계속해서 짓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그 특별한 대책이 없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고, 이쪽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이게 이제 입구 쪽으로 이 국제 업무에 입구 쪽으로 사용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쪽에 이제 대림 아파트라든지 예전에 이제 됐던 그다음에 성원 아파트 이런 쪽도 상당히 각광을 받았고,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동원 아파트까지 상당히 이렇게 이쪽보다는 철도 이쪽보다는 이쪽이 조금 더 가격이 강세였던 것 같은데, 이쪽에 지금 혜택을 지금 많이 줬기 때문에 지금은 요 아파트가 소외된 곳이 아니라 상당히 지금 그 개별적으로 특혜를 받은 그런 지역이 됐어요. 자, 그러고 나면 만약 국제업무가 되면 이 사이가 엄청나게 다 발전하겠죠. 지금도 큰 건물들을 짓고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네이버 그 항공 촬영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건물이 이제 동아그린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 현대 아파트가 이렇게 병풍처럼 서 있고, 그 다음에 강변 아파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강사 아파트 이렇게 지금 여기 있고, 요런 분들은 이제 상업지역으로 돼 있는데 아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베른인가 뭔가 이런 빌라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유치원 있고 이렇게 있으니까 이쪽을 이렇게 다 이제 재건축을 해주겠다. 요걸 연합을 해서 이렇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한강변을 따라서 한강 현대 아파트가 있고 그 뒤로 동아그린, 강변, 강서, 한강 베스트빌, 베론, 리버힐 등이 있는데요. 이 현대 아파트 여기는 이제 이쪽이 먼저 지어졌고 이쪽이 나중에 지어졌어요. 그런데 이제 90년대 중반이어서 거의 이제 20년, 25년 조금 넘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이촌 아파트 지구 두 개 특별구역으로 해서 여기를 이제 하나, 그저 현대 동아 잔여지를 하나, 그다음에 강변 강서 특별구역 2로 묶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강변하고 강서는 지금 공공재건축을 추진 중이에요. 그러니까 요걸 좀 알아보시고 이쪽보다는 현대한강 동아그린 요쪽에 만약에 매수를 원한다면 현대한강과 동아그린을 매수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1쪽은 통합 재건축, 그러니까 현대한강과 동아그린, 그다음 개발 잔여지를 하나로 재건축 또는 리모델링 쪽으로 되고, 그 다음에 근데 뭐 재건축 하겠죠. 리모델링이 아니고. 왜냐하면 병풍을 없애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특히 2는 이제 공동 개발하는 계획을 정하고 있는데, 이쪽은 여기가 이제 어떻게 될지 추진 쪽에 이렇게 이제 설립 조합이 있으니까 이건 그쪽에도 좀 물어보시를 하는 게 좋겠고요.
현대한강이 97년, 동아가 99년이니까 25년 조금 넘은 데 있고, 용적률이 꽤 높아요. 재건축했기 때문에 380 이상이 되고 한 차례 재건축이 진행된 곳이고요. 재건축 연한이 다가오곤 있지만 도시계획 용적률 300%를 넘었기 때문에 리모델링만 가능한 곳이에요. 대표적으로 이제 여기 저쪽에 동부이촌동에 이제 끝에 현대아파트라고 있습니다. 현대아파트가 지금 리모델링 진행 중이죠. 그러니까 아마 그 현대아파트도 기다렸다가 지금 시작을 했으면 리모델링보다는 재건축으로 갔을 것 같아서 아마 거기에 재건축으로 가는 게 아무래도 좀 이제 종상향이 되면 거기에 있는 그 세대들이 유리해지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리모델링으로 했을 경우에는 이게 이제 통경축이라는 게 이제 이 아파트가 이렇게 있으면 길에서 여기 쪽으로 이렇게 이제 쭉 이렇게 나와 가지고 한강으로 가려면 여기를 이렇게 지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나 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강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이 굉장히 좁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쪽을 그냥 확 뚫어 가지고 이렇게 한강 접근성을 굉장히 높여주겠다는 얘기죠. 근데 건물은 이쪽에다 짓고, 이렇게 이쪽에다 이렇게 건물을 이쪽에다 이렇게 짓고, 이쪽은 길을 뻥 뚫어서 아마 그러면 이 강변이 지하로 갈 겁니다. 무조건 지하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 요 지상에서 이렇게 여기 그 용산역에서 녹지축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온다든지 이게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강변도로는 무조건 지하로 들어간다고 봐야 되고, 여기 철로도 지하로 가든지 아니면 최소한 데크라도 씌우고 이 위에다가 녹지 시설을 갖출 걸로 예상이 되니까 완전히 뭐 천지 개벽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거는 뭐 서울시에서 재건축 사업성을 굉장히 높여준 거니까 해야죠. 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통합 재건축 단지가 국제업무의 진입 관문이다. 요게 이제 가장 포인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국제업무로 들어가는 강변 쪽에서 들어갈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한강변에서 들어갈 수 있는 쪽에 길이 되겠다, 문이 되겠다, 포탈이 되겠다, 그런 얘기가 됐고요. 이제 강변이나 강서도 공공기여를 전제로 해서 종상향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공사가 이제 조합이 설립이 되고 공공개발로 지금 이렇게 공공재건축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미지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그 했던 게 여기 이제 이렇게 판상 아파트가 이게 현대 아파트가 딱 가로막고 있고요. 그래서 이쪽에 30, 이쪽이 30, 저기 뭐야 85초가 있죠. 그 세대가 이쪽에 40평대 42평 아파트와 여기 30평대 아파트가 가격이 같았어요. 이 한강 view를 이렇게 굉장히 높게 쳐줘가지고. 근데 여기도 이제 동아그린도 한강 view가 3분의 1 정도 보이는 곳도 105동하고 105동 1, 2라인, 그 다음에 104동의 그쪽 이쪽 한강 보이는 라인이 1라인인가 5라인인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한 라인은 완전히 보입니다. 그래서 완전히가 아니고 3분의 1을 같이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금 아무래도 이 동호수를 배정받을 때 아마 주장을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도시관리계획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생략을 하겠고요. 예, 그냥 여러분 읽어보시면 이제 이쪽이 특별계획구역이니까 지금 이쪽이 현대아파트예요. 이쪽이 현대아파트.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이제 강변이라고 이 저기 기타 지역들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동아그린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변 강서 이쪽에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이게 옛날 사진이에요. 칠은 다 해가지고, 네. 세대수가 지금 한 146세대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특별구역 2가 이제 여기 이제 강변 강서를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하라는 거죠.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예, 계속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그 서울시에서 공람한 이 내용을 찾아보셔가지고 이렇게 용적률이 지금 이제 건물이 낮으니까 200% 이하는 이제 베론 리버힐 한강 베스트 스카이빌라고요. 200에서 300은 강변 아파트, 그 다음에 강서, 그 다음에 300 초과는 이제 여기는 이제 재건축이 됐기 때문에 여긴 재건축들이 안 된 거죠. 그래서 공공 재건축을 이제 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강변 강서는 공공재건축을 추진 중이었고, 동아나 현대아파트는 아직 리모델링 추진을 할 수는 있으나 뭐 아직 그런 계획은 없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행로 접근로를 이제 더 했어야 되고, 판상형 아파트라는 거. 그 다음에 철도 시설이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좀 조치가 필요했던 그런, 그러니까 서부이촌동에서도 가장 뭐 낙후된 지역이었는데 이제 가장 좋은 지역으로 바뀌게 됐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중심 뭐 시설 용지 이쪽에 이제 상가가 있고 이쪽에 상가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잔여지는 또 이제 개별 필지로 할 거냐, 상가냐, 주차장이냐, 무허가 건축물하고 이제 소규모 주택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통합으로 해라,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개발 잔여지 얘기가 돼 있고요. 계속해서. 그다음에 이제 결론은 이제 잠실 쪽은 요즘 아니니까 이건 저기 이제 제외한다면 이촌지구는 결국에 이제 동아, 현대가 가장 키포인트가 되겠고요. 강변 강서는 이제 부수적으로 플러스 알파가 이렇게 돼 있어서 통경축과 보행축을 확보해서 열린 도시공간을 만들겠다. 그래서 종상향을 해주겠다. 이게 가장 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개발이 안 될 것 같았던 것이 먼저 개발이 되는 거겠죠. 지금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서 이제 3차원 공간 구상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단조로운 건물이었는데 이렇게 높이가 이렇게 닫아서 이쪽에 한강이라든지 이런 쪽이 잘 보이도록 그렇게 하고요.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이 그 큰 길을 이렇게 내서 이쪽으로 이제 바로 한강으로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되고, 이쪽이 40층, 그러니까 높이가 돼 있으니까 이쪽에 한강이 잘 보이겠고, 38층, 33층, 35층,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한강변인데 이쪽으로도 보행이 가능하도록 지금 돼 있어요. 이게 이쪽에 여기 이쪽 이게 한강변이잖아요. 아, 철도 길인데 이걸 데크로 한다든지 뭘 하든지 이쪽으로 해서 다시 한강변으로 나갈 수 있게, 그러니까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25층, 25층 두 개, 30층, 35층 이렇게 해서 높낮이가 이렇게 열리고 한강변으로 그러니까 바로 나갈 수 있는 거 보행축, 그러니까 통행축이란 여기가 이제 통경축이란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어떤 일반 뭐 차량 같은 것도 지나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는 보행축이니까 걸어 다니는 사람만 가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통경축은 뭔가 더 큰 것도 돌아 지나갈 수 있는 차는 아니겠지만 뭔가 하여튼 더 큰 쪽이 보행축이 아니라 통경축이라고 지금 이름을 달리졌기 때문에 훨씬 더 이렇게 접근이 하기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보면 이제 앞으로 재건축이 진행 과정이 있을 것 같고요.
서울시가 이제 용적률 특혜를 무조건 부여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세훈 시장 재임 시에 재건축을 진행하는 것이 아무래도 유리할 것 같아서 앞으로 한 2, 3년 내에 연합 재건축 조합이 생기겠죠. 거기에다가 이제 강변 강서가 더 플러스 될 수도 있고, 여기는 별도 개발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왜냐하면 이 여기 공공재건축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이주하고 5년 내지 7년, 그러니까 2030년쯤에는 뭐 완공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25층 2개, 그다음 2동, 그 다음에 29층 1동, 30층 1동, 그 다음에 33층 1동, 35층 1동, 38층 1동, 40층짜리 1동 이렇게 건물이 들어서면 동아가 499세대고요. 현대가 516세대고요. 용적률이 지금 현재 390% 정도 되니까 500%면은 한 25% 용적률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1015세대에서 250세대가 증가하니까 평당 공사비가 요즘 좀 많이 오른 거예요. 한 800만 원 정도 계산하면은 40평 공사할 때는 3억 한 2천 정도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나면 이제 그 공사가 이제 그 증가분이 250세대니까 1225세대에서 이제 평당 공사비가 3.2억 정도면 약 한 4,200억 정도 공사비가 들고, 이거를 250세대 일반 분양으로 하게 되면 17억에 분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전체에 있는 1015세대는 추가 분담금이 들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뭐 이주비다 설계비다 등등등등 이제 제반 비용은 계산을 않고 단순 계산으로 했기 때문에 추가 부담금이 공사비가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분양 세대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거의 들지 않지 않을까로 예상이 됩니다. 뭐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완공 시에 이제 한강 view가 거의 다 들어오겠죠. 왜냐하면 앞에 현대만 누렸던 그 하고 뒤에 이제 동아그린 일부 세대에서만 라인에서만 누렸던 한강 view가 그대로 들어오고, 그다음에 노들섬인데 노들섬인데 미안합니다. 노들섬이 이제 개발이 새로 된다고 하죠. 지금 뭐 이상하게 그 개발이 돼가지고 좀 박원순 시장님이 좀 쓸모없이 만들어가지고 뭐 이건 냉정하게 얘기를 해야죠. 저는 그 차라리 그 호주의 오페라 하우스 같이 좀 더 이렇게 그 저기 뭐라고 그러죠? 랜드마크적인 그런 것들이 좀 들어오기를 바랬었는데 3층으로 해서 보이지도 않게 돼서 되게 아깝게, 게다가 또 처음 재임 시에는 거기를 논밭으로 사용했잖아요. 그러니까 참 그 박원순 시장님이 뭐 돌아가셨지만 서울시를 위해서는 일을 거의 안 하고 돌아가셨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국제업무단지하고 연결성, 그 다음에 그 옆에 끝에 현대자동차 UAM 시설이 들어온다는 가정이면 40평 아파트가 50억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이 가격을 그냥 잡은 건 아니고요. 지금 이촌동의 구 렉스 아파트죠. 렉스 아파트가 래미안 첼리투스로 바뀌었는데 거기가 한 130제곱미터, 그러니까 40평대일 거예요. 그게 한 50억을 호가하고 있으니까 여기도 이제 더 새로운 아파트니까 예, 그렇게 되고, 발표가 난 시점에서 이제 저가, 지금이 가장 저가에 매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조합 설립 시에 한 번 더 추가 상승이 있을 것 같고요. 철거 후에 공사 시작 시에 두 번째 상승, 그 다음에 완공 시에 세 번 상승. 부동산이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순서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 지역이 이제 동부이촌동을 능가한 쪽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동부이촌동은 거기에 업무가 없잖아요. 업무 단지가 아니고 그냥 베드타운이잖아요. 그냥 베드타운이고 단지 이제 병원, 금강병원 병원 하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베드타운과 업무가 바로 연결되는 그러한 직주 근접이 되는 그러한 장소가 더 가격은 많이 호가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구입을 하신다면 지금 정도에 도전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 장면이, 요 그림, 이 3차원 공간구속 요 장면이 지금 아마 한 10년 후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단지 내 통경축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도시 경관을 위해서 통경축, 공원도, 그러니까 공원이 될 가능성이 많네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공원이 되는 거고, 이쪽은 그냥 보행만 이제 한강 연계를 위해서 보행자축이고, 여기는 이제 정말 공원으로 되면 아마 거듭나게 되면은 한강변 쪽에서는, 용산 쪽에서는 가장 좀 좋은 아파트 쪽이 되지 않겠냐 싶고요. 대림 아파트나 그쪽에 이제 성원 아파트 이쪽은 이게 제외됐기 때문에 이제 어떤 추가적인 그런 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쪽은 이제 땅도 넓고, 그 다음에 여기가 그 빌라들도 많고 그래서 일관성 있게 개발을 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런 거에 비하면 여기는 동아하고 이쪽에 이제 현대가 일단 1000세대니까 굉장히 간단하죠. 그 다음에 강변강 쪽 합해도 뭐 1200세대만 이렇게 없애면 금방 일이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오세훈 시장님의 어떤 속도감 있는 건축을 위해서, 그러니까 일이 진행이 돼야 뭔가 본인도 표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속도감 있게 진행하고 싶어서 이 동아와 이 현대 쪽을 더 빨리 진행을 시키는 그런 게 아닌가 싶어서 투자를 한다면 아무래도 빨리 진행되는 쪽으로 투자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뭐 제가 이 재건축 관련해서는 크게 아는 바는 없는데 이 유튜브에 보니까 거의 이것을 이 지금 이제 이 계획이 나왔는데도 그 다뤄주는 유튜브님께서 한 분도 안 계세요. 그래서 그냥 답답한 마음에 한번 찍어봤습니다. 좀 여러분께서 이 영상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 드리면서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